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오늘은 보이세요? 음, 하얀 백옥 같은 목단입니다. 어, 한 나무가 엄청 크죠? 이렇게 큰 나무. 음, 그 목단이 피었습니다. 어, 여러분 어서 어서 오셔서 이 행복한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공짜예요. 입장료 없습니다. 오셔서 가족과 함께 또는 어, 지인들과 함께 오셔서 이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음, 여기는 전라북도 장수이고요. 오늘 제가 이제 그 꽃이 아직 다 피지는 않았는데 그 저녁에 늦게 와서 그 이게 늦게 와가지고 음 저기 가로등이 켜져 있었을 때 찍으면 더 황홀한 어, 색상이 나오는데 보이세요? 이렇게 꽃이 하나가 이렇게 큽니다. 음, 이렇게 이렇게 제 손보다 훨씬 크죠? 꽃 봉우리가. 아, 이렇게 꽃이, 아, 저기 그 목단 하얀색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서 어서 오셔, 오셔서 어, 이 그 목단꽃을 어, 보시기 바랍니다. 공짜입니다. 돈 안 받아요. 음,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가족들과 같이 오셔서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인들과 오시고, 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얼른 얼른 오셔서 보세요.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어, 부자목단 농장에는 어, 꽃이 다섯 가지가 있어요. 이거 하얀색, 빨간색, 핑크색, 적색, 또 캔디라고 분홍 옅은색, 노란색. 아, 이렇게 오셔서 그 목단꽃을 보시고 좋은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에 지금 그 하얀 목단 어, 안에 이거 핑크, 음, 이렇게 핑크색, 또 완전 진한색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사월 삼십일이거든요. 사월 삼십일 날 어, 촬영을 하였습니다. 여러분의 부자목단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어서 어서 오셔서 구경하세요. 음, 공일공 구오칠일 팔십사 개 구오칠일 팔 개입니다. 어, 이리 안 오잖아. 색깔을 이렇게 보세요. 이게 요렇게 핑크색으로 피었다가 완전 분홍이잖아요. 짠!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나옵니다. 어, 제가 특이한 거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렇게 얘네들이 배신도 안 때리고 이렇게 예쁜 색으로 나와줍니다. 여러분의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일공 구오칠일 팔네 개. 여기는 전라북도 장수입니다. 놀러오세요. 구경 오세요. 감사합니다.